안녕하세요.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뭐 이럴 때는 장례식장도 가지 말라고 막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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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뭐 수가 안 좋거나 이럴 때는.
올해 임인년에 칠, 팔월에 양력으로 말할게요. 듣기 좋게 양력으로 칠, 팔월에 그 상문 조심하고 가급적이면 조문 안 가면 좋겠다 하시는 거 우리 할머니가 요번에 좀 말해주라고 하셨어요. 이십팔 세 을해생, 그리고 삼십일 세 임신생, 그리고 삼십사 세 지금 기사생, 그리고 삼십칠 세 병인생, 그리고 사십육 세 정사생, 그리고 사십구 세 갑인생, 그리고 오십오 세 무신생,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분인가 일곱 분은 일곱 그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물론 사주마다 다 다르고 남녀간에 다 다른데 백 퍼센트는 아닌데 이번에 칠, 팔월에 조금 조문, 상문 조심하래요. 그리고 조객 상문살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내 집안으로다가 어느 분이 돌아가셔서 상문이 드는 거하고 내가 어떤 내 가까운 사람이나 이렇게 연락을 받아서 우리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 이렇게 받았을 때 가는 거를 이제 그걸 조문이라고 하잖아요. 조문 상문살도 계시거든. 근데 그런 것도 가급적이면 예의만 갖추고 이런 분들은 칠, 팔월 달에는 거의 안 가시는 게 좋고, 이분들은 조금 물조심도 하시는 게 좋아. 칠, 팔월 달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드렸고, 특히 보면 삼십칠 세 병인생은 이번에 좀 상문, 이렇게 조, 조객 상문살 조문을 갔는데 상문이 들면 조금 이렇게 인연, 인연하고 헤어질 수가 있어. 잘 못하면, 그치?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사십육 세 정사생, 뱀띠 정사생은 삼재 끝났는데 요새 이번에 계속 삼재 기운이 조금 남아있어. 그래서 아직 삼재 기운이 조금 남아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분들은 상문 잘못 갔다 오시면, 조문 잘못 갔다 오시면 병이 갑자기 조금 어, 뭐라 그럴까, 상문살이 들어서 그러니까 몸이 안 좋을 수 있어. 그러면 빨리빨리 푸셔야 돼. 그럴 때는 좀 가까운 신당에 선생님들 의논공론 하셔서 빨리빨리 풀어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게 돈으로도 막히고 사업으로도 막힐 수 있거든. 가뜩이나 지금 삼, 사 년 동안 고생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사십구 세 갑인생, 아홉 수 들었고 삼재 아닌 삼재라 그래요. 이분도 관재가 있기 때문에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문서로 가, 정확하게 문서로 찝어서 잘 체크하시라고 했는데, 이번에 조객 상문살 같은 거 상문, 왜냐면은 사십구 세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도 많고 또 인맥이 넓을 나이기 때문에 조문 이렇게 가셔야 될 그런 상황들이 많으실 텐데, 가급적이면 섭섭하시더라도 예의만 갖추고 그 다음에는 가급적이면 안 가시는 게 좋아. 여기 갔다 오셔서 잘못해서 관재에 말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고수도 보이거든요.
그리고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삼재니까 더더욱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할머니께서 조문을 가야 되는데 뭐 굳이 정말 가야 되는 경우, 피할 수 없는 경우에 갈 때 양말 좀 챙겨 가시고, 그 다음에 하얀 소금하고 그 팥하고 좀 넣어서 이렇게 한 주먹 정도 넉넉하게 그 주머니에 넣어 가시고, 그 다음에 상문 가셔서 나오실 때 맨 처음에 화장실을 넣어서 쇼, 소변이라도 보세요. 그치? 나오셔서 거기 뭐 병원이라든가 그렇게 요새 뭐지? 장례식장인가 거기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소변 보시고 나오시고, 차 타기 전에, 자기 차 타기 전에, 아니면 뭐 버스 타기 전에, 전철 타기 전에 나오실 때 그 하얀 소금하고 팥하고 뒤로 뿌리면서 상문 소멸, 상문 소멸, 상문 소멸 이렇게 세 번 외치시래. 그리고 이제 양말 갈아 신고 오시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갈 때 가급적이면 한번 뭐 사우나나 이런 데서 좀 씻고 가시래. 한번 싹 씻고 가시래.
지난번에 상문
그렇게 상문, 상문 소멸, 상문 소멸, 상문 소멸 하고서 그렇게 하시래. 왜냐하면 뒤에 따라올 수, 붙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 뒤돌아보면서 하면 안 돼?
아이고 괜찮아. <laughs> 뭘 뒤돌, 뒤돌아보면 보이면 안 되지.
아니, 뒤돌아보면서 이렇게 돼요?
김 피디야 유서는? 일반 사람이 그거 보이면 안 되는데, 어, 우리들은 보인단 말이야. 저승사자 보인단 말이지.
뒤돌아봐도 돼요, 그럼 저희는?
괜찮아. 상관없어. 근데 가급적이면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딱딱하고 뭘 바보기나 딱딱하고 그냥 상문소멸, 상문소멸, 상문소멸 얼른 그냥 뛰어오는 거야. 얼른 타. 보지 말고. 오줌 놓고 빨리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양말 갈아 신고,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좀 사우나라도 좀 씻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커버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자기 수가 나쁘면 그럴 수 있으니, 그런 뒤에 갔다 온 뒤에 몸이 특별하게 아프거나 일이 막 꼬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집안에서 이렇게 시끌시끌할 때가 있어. 왜냐면 상문 주당살은 되게 무서워. 줄초상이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자기 직감이 조금 찝찝하다 그럴 때는 얼른 가까운 신당에 선생님들하고 찾아서 의논공론하세요. 그냥 멍청하게 있다가 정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지 말고, 그렇게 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막고 가시는 게 최선이에요. 여기까지 서래신당 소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